이거 어릴 때 똑같디.
난 포스 있었다.
너는 그럼 중학생 때 다 알던 사이야?
기훈이랑 내랑은 친구고 나머지는 이제 그 각자 학교에서 빵 사오던 친구들.
어. 고딩 때는?
음.
부산 아니다.
부산 하나도 아니지.
맞다 나는.
아, 야는 그 셔틀 중에서 탑.
아.
셔틀 탑이었지.
할머니는 또래 중에 그 개그맨이었다.
언수도 개그맨이었다.
니네들은 대장 출신이라 하던데.
기우이가 대장이었지 중학교 때.
음. 난 잘 나갔다.
근데 난 궁금한 게 기훈이가 내랑 이제 같은 고등학교인데 우짜다 내랑 친구가 되고 싶었노 기훈아.
응.
웃기네 불쌍해갖고.
아니 고등학교 때부터 그런 걸 느꼈어.
야, 내 니 고등학교 있으면 니 내 절친이었겠다.
어.
니 많이 좋아했을 거야.
<laughs> 맞지?
아예 모르는 사이잖아 처음에.
응.
좀 챙겨주대. 아 진짜.
어. 나는 남자들의 세계를 잘 모르니까 이게 대장이라는 그게 되는 게 싸움을 잘해서 대장인 거 같아.
응.
그런 것만은 아니다.
인지도 뭐.
리더십이 있어야지.
맞다.
기우이는 싸움하러 많이 다녔다.
어.
야니,
진 적도 있음?
없지. 질 때쯤에는 싸움 안 했으니까.
고등학교 때부터는 안 싸웠어.
음, 나는 좀 성장 빨랐김.
그런 거 안 했다.
난 성장이
음.
니 키 몇이었어?
빨랐거든. 난 어릴 때부터 칠십 한 오였다.
너보다 칠 센티미터 컸네.
야 그럼 기훈아, 네 초등학교 육 학년 기훈이로 돌아가서 언수랑 싸우면 이길 수 있나? 지금 언수랑.
질 자신이 없다.
성민, 기울.
니 개박살 낼 것 같다.
내가 내가 안 싸울 듯.
유명해지고 싶은 그 희열이 좆됐거든요.
음.
한 명이랑 싸워서 이기면 이게 일파만파 퍼지면서 소문이 소문을 나서 김규현의 존재가 이렇게 된다는 거에 대한 희열이
음. 소문은 또 엄청 커지거든.
와,
관종이었으니까 계속 계속 싸웠지.
그 소문이 내한테까지 들린다.
신기하다.
가니까네.
가이기래.
아 근데 다 들렸지. 대구는
음.
진짜?
좁으니까.
부끄러울 수도 있는데 기훈이가 같은 고등학교잖아. 뒤따르는 애들이 한 이십 명씩 따라다니더라.
와, 크로우 제로처럼.
우와, 진짜?
지가 내가 반했던 거는 얘가 진짜 나쁜 짓을 안 했어.
어. 안 하지.
그래, 그거에 또 이제 리더십이 그걸로 생긴 것 같아. 음.
우리는 나쁜 짓을 절대 안 했다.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로.
어.
어.
땡기만 많이 잡았다.
어.
맞다 맞다. 땡기만 많이 잡았어.
햄버기를 어떻게 알게 됐는지 썰은 풀어도 돼? 저 우리 선배 중에 짐강한이라고 있거든.
간호에.
아, 저 빌빌그린 동생이 하나 있는데 <laughs> 너가 좀 케어 좀 해줘라 하면서 내가 소개를 받았어.
진영 진영.
근데 얘가 너무 재밌고 성,
음.
같은 학교는 아니었지?
다른 중학교였지.
음, 성격이 좋은 거야. 그때서 고등학교 때부터 내랑 존나 친해 지냈지. 근데 어, 끌어들여서 기우이를
아 그러다 네가 끌어들인 어떻게 보면.
소개받았지.
소개해줬는데 기우이는 원래 특별한 친구들 좋아하잖아. <laughs> 좋아하게 됐지.
아 근데 처음에는 내가 친한 친구들 말고는 교류를 하지 않겠다.
음. 음.
근데 문차이가 오만 동네 빙신들을 다 데리고 왔었어.
싸움을 안 하고 착한 애들 보고 그냥 빙시 빙시라고 했단 말이야.
나는 빙신했다 아이가.
근데 내가 최초로 빙신을 데리고 오나가 임마였지.
그렇지.
나는 한 번도 빙신을 데리고 온 적이 없는데.
야, 아니 들어보면 약간 뭔가 포켓몬 트레이너 같다.
그러니까
야, 내 전설의 포켓몬 잡았다 하면서 기호이가 <laughs> 내 전설의 포켓몬.
야, 이거 존나 웃기네. 웃기면 통과거든.
아니 햄버기는 눈에 띄려고 고등학생인데 해병대 컷을 하고 교복 입고 선글라스 끼고 다녔다.
음.
근데 주작 아니잖아.
얘들 학교가 그게 유행이라서.
와, 진짜.
그런 개그팀처럼
우리 개그팀이 있었어.
아, 개그팀이 있었다. 아.
듣게 햄버기 세수.
같이 하고 다니는 놈.
어.
자기 칼에 자기가 찔리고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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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때문에
웃기려고 칼 차고 다닌다니까.
칼을 차고 다닌다고?
한 명 웃기려고 칼을 항상 차고 다녔는데 발목이 차면 이렇게 칼이 쏟아져 있잖아.
또라이다 그냥.
앉았는데 종아리에서 진짜 찔린 거야.
그냥 그런 재미로 살았지.
아, 존나 웃기네.
그런 썰 풀고 어 그랬었지.
존나 웃겼다 그냥.
얘들 뭐 썰 푸는데 저는 좀 복고였어요. 학교가 달라가지고. 근데 소문이 약간 좀 이상하게 나가지고 다들 나를 겁나했어.
문제 어려도 성격이 셌거든.
그래서 성민이가 처음 나를 보고 많이 쫄았었지.
바로 기우이 친구라 했다며. 어, 당연하지 임마.
아,
그래서 친하진 않았어 고등학교 때. 알, 알긴 알았는데 나 솔직히 문자가 불편했거든.
음, 음,
근데 칠 세대한테 갑자기 한 명 더 있다 카대 기우이가.
음.
문자를 보고 어 씨발 좆됐구나. 야, 야 씨발 이거 야 할 수 있을까 어, 하면서. 근데 이제 호흡 맞춰지면서 채, 문자에 칠 세대 되면서 존나 친해졌고 그전에 아는 사이였지.
나를 어 나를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문차이는 열인데 열인 걸 아는 사람이 잘 없죠.
음.
그 티를 진짜 아예 안 내거든요. 힘든 얘기 자체도 안 하고.
티 안 내는 이유 게시한 건 뭔지 아나? 울면 울어도 된다 하니까 그게 약점이다 멤버들.
에.
개식하대.
마인드 김두한.
와 김두한.
김두한 마인드 개시크하네.
야 문찬 아직도 중이구나. 와 개식하대.
아 근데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이거.
어.
와.
음.
앞에서는 어 하면서 센 척하고 뒤에서는 서, 막 걱정하면서 이런 저런 생각이 많은 거지.
어. 저희 진짜 그 만화책 쓰면 진짜 재밌을걸요?
나는 솔직히 첫 만남 때 존나 무서웠던 게 절대 약해 보이면 안 되겠다. 내가 아무리 그래도 김기훈이랑 정문찬 뭔데.
아, 니는 스물세 살 때 만났는데.
아 그니까 아 그니까 그럼 나도 남자니까.
보, 보통 그렇게 오더라 근데.
성민이랑 타투 때문에 만나가지고 아 성민 때문에 내가 또 이렇게 보는구나 하면서 갔는데 절대 약해 보이면 안 되겠다 했는데 문에서 나오는데 여기 꼬치에 손 놓고 아직도 기억나. 여기 이렇게 손 놓고 아 방금 전에 김기훈이다 이렇게 바로 바로 위축돼가지고 아 어 그래 내 뭐, 내 원수다 그래서 이렇게 됐어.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문찬도 있대. 그래서 와 좆됐다 하면서 성민이랑 타투만 공부하고 한마디도 안 하고 가야겠다. 아니 근데 보통 사람이 오면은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묻지도 않대.
나는 그냥 이래.
개시간에 진짜 담배 존나 태우고 이때갖고 어,
진짜.
어.
오, 자, 어.
문차이는 좀 친해지기 힘든 스타일이었어 어릴 때.
많이 힘들다 문차이는.
나는 그래서 나는 존나 신기하지 처음에 사실 문차이 이래 막 방송하면서 막 나 이거 보면 진짜 신기하지.
어.
그렇지 많이 변했지.
원래 이런 느낌이 아니었거든.
이렇게 됐는데 존나 무서웠던 게 아 이제 진짜 쫄면 안 되겠다.
에?
어.
이제 쫀 모습 절대 느끼면 안 되겠다 이랬거든.
존나 웃기네 씨발.
어.
이랬는데 갑자기 성민이 데리고 나가지고 바로 물에 빠뜨리대. 그게 뭐 영상 찍는다고
아.
아.
물에 빠뜨리대. 그때 페이스북 어 아니 영상 찍는다고 뭐 물에 빠뜨리대.
야 같이 갔나? 어.
어 그거 보고 멀리서 아 존나 세다. 와 씨발 친구를 친구를 물에 빠뜨리다니.
아, 아, 성민이 괴롭히는 줄 알고?
어 웃기려고 친구를 물에 빠뜨리다니 하면서 내가 바로 쫄아가지고 한마디도 안 했다 얘가.
어. 자, 하나, 둘, 셋.
그하고 산 올라가대. 뭐 약초 캐고 이지랄하대.
우리 시청자의 십다리 때.
아
약
<laughs> 진짜 쉽다 했대.
맞아.
근데 다 기억한다. 나도 어떻게 나왔어. 그래서 뒤에 있다가 그냥 나왔는데 마늘 먹는다 이지랄하대. 생마늘. 아무도 안 먹대.
근데 임마가 처음 방송 나왔는데 임마가 존나 웃겼거든요.
아 맞아 맞아, 웃기 잘했다.
뭐 봉고차 타고 다녔잖아.
트라제 성미 성미 아버지 친구가 버리는 차라 했나?
트라즈 타고 다녔는데 씨발. 아니 이 새끼가 존나 무서웠던 게 또 그거 보고 고잉 메리오라 카대 자꾸. 아니 트라제인데 씨발 자꾸 고잉 메리오래. 아 이 새끼 진짜 오타쿠구나 속으로 생각했지.
나는 군대에서 꿈이 몇 개월 동안 생각 없다가 이제 막 한 삼 개월 달았나? 뭐라지 생각이 들더라고. 페이북 스타인가 누가 있다 했나?
거기서 어 거기서 이제 페북으로 하자 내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문자 했나? 어.
아, 이렇게 이렇게 계속.
페이북으로 성공하려면 오케이 페이지를 만들자 하면서 그때 인터, 인터스텔라 나왔거든.
음. 음.
뭔가 이거를 먼저 만들면 뜰 것 같은 거야.
음.
인터스텔라 영화라는 페이지를.
음, 음.
그래서 내가 인터스텔라 페이지 만들고 영화에 대한 뭔가 소감이라든지 뭐 그런 걸 올렸, 올렸나?
해석 올렸다 해석.
어 올렸는데 그게 터지는 거야.
어. 음.
우와.
아 그게 터졌다고?
페이지가
폰이 꺼지더라 폰이.
맞다, 개 터졌다 그거.
우와.
인터스텔라 그게 터졌다고?
하면서
어.
우와.
어?
우와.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뭐 좋아요 누르면서 태그하면서 팔로워가 팔만까지 갔거든요.
우와 진짜 성공했네.
야, 좆된다.
근데 인터스텔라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대. <laughs> 인터스텔라 끝나니까.
그러니까 나는 무서운 게 난 인터스텔라 안 봤어.
<laughs> 어. 어. 그렇지.
나는 전에 하고 봤거든.
어.
스티븐 스필버그가 원래 좆되는 사람이니까 개봉하기 전에 내가 만들어야겠다 하면서 만들었는데 개봉하고 나서 그냥 터졌는 거지.
아, 어. 음.
빛을 본 거지. 어, 빛이 있다. 오케이. 자기 개발 도, 도서락 하나?
어.
음, 음,
군대 많잖아.
어.
그걸 읽었는데 좋아하는 일을 하래. 음? 그럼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뭐이지 하면서 생각을 해봤지. 싸움, 만화 두 개 남았는데 그걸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생각, 고민을 존나 혼자서 며칠 동안 존나 했거든.
어. 어.
근데 없대.
어, 없지.
이거 두 개로 돈 벌 자신이.
어.
어.
하다가 땅은 없을까? 그러니까 내 어릴 때부터 관종이었잖아.
어.
그래. 나 어디서 무대에 올라가고 막 나대고 막 이런 거 존나 좋아했거든.
어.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직업으로 삼자.
어.
음.
그래서 이거랑 만화를 결합시켰지.
어.
서울을 일단 무조건 올라가서 초파 인형을 팔자.
어.
형은
처음에 원피스 인형을 팔자 했다.
나는 그러다 보면 브이제이 통이라든지. 그 사람들이 서울 한복판에서 초파 파는 사람이 있다 하면서
야,
있다.
올 줄 알았어.
아.
오케이.
아니 그것도 빨리 팔았으면 큰 돈 벌었는데
음.
그리고 뭔가 이 혼자는 하기 좀 그러니까 같이 할 사람을 찾잖아요.
우리가 계속 놔둬가지고.
근데 문차이랑 일단 먼저 얘기가 됐고, 그러다 내가 아, 내 주변에 가면 내처럼 또라이짓 할 새끼가 누구 있을까 하니까 성미가 있는 거야. <laughs> 처음에는 좀 내성적이고 했었는데
나는 기위 만나고 성격 변했거든. 대학교 축제 같은데 가가지고 상금도 받고.
임마 존 임마 존나 내성적이었다 진짜.
어, 맞다 맞다 맞다. 근데 많이 바뀌었다.
말도 아무것도 못하고. 그래서 내가 근데 야 그런 사람 재미없다. 가스라이팅을 어떻게 보면 하는 거지.
기위랑 한 일 년 학교 생활 하니까 바뀌는 거야.
나는 뭐 축제든지 뭐든지 무조건 즐거우려고 하니까 또라이짓 하잖아.
응.
기위 만나고 스탯 다시 찍었네.
난 기위가 사실 인생의 터닝 포인트 수준으로 어, 새로 캐릭을 키운 느낌?
새롭게 났네.
근데 줬던 뭐 없잖아요. 하는 얘기가 야 내 군대 전역하고 계획이 저래 뭐 서울 가서 초파 인형 팔 거다. 니 말은 또 회의적이 돼. 야, 어, 야, 이런 거 같은데 하면서.
어, 우리 아빠도 우리 아빠도 판다 이랬을걸?
근데 근데 나는 그게 나는 그게 좋았지.
아이가? 어. 뭐?
기운이라서 오케이 한 거야 사실.
음.
음.
음 그냥 어.
우리가 페이스북으로 뜬 것도 존나 운이 좋았다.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우리 처음에 그 영상 찍었는데 그, 그 영상이 터졌었다.
그렇지.
아, 만져봐도 돼요? 네네. 뭐 하시는 거예요? 반응이 존나 좋으면서 그 좋아요 십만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어, 뭐야? 개족밥이잖아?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때부터 병신 같은 영상 많이 찍었는데 팔로우는 좀 늘었죠.
십육만 아이가? 십육만?
한 십몇만 찍었다.
음.
왕적해.
개조강했는데 그거 씨발 잘못돼갖고.
외국인 이름이라서 왕적해 그래.
아, 어.
오 왕적해 씨 아니세요? 하면서 계속 알지 기억나지? 상인동 술집 갔는데 혹시 왕적해님? <laughs>
저희는 처음에 꿈이 페북으로 스타가 돼가지고 잘 되는 꿈이었는데 팔로우 오십만 돼야지 돈을 벌 수 있다 하대.
응.
음.
우리는 씨발 당장 밥 처먹을 것도 없는데. 저는 방송을 한 번도 태어나서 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설마 돈을 좀 벌고 싶어서 처음에 켜봤는데 한 명 들어오대.
맞다 맞다.
어? 안녕하세요! 하는데 나가대?
아.
다시 영, 영 명. 그냥 대기하는 방송이었어요 여러분들. 사람들 보면 안녕하십니까? 이러면서. 너는 사실 이름 알리고 방송 시작했는데 우리는
질량 질량.
그렇지. 그렇지.
맨땅 헤딩을 했잖아.
고생했네.
맨날 할 거 없으면 성민이랑 싸우는 거였어 일부.
병신이 존나 많이 했다. 게이인 척하고 폭주족.
그때 성미가 선이 진짜 없었다.
개까불었음?
아니 그냥 바로 정지 수준.
근데 성민만이 아니고 우리가 다 그랬다.
아 그건 그런데 어, 어 우린
맞다 근데 우리 다 심했다.
안 보니까.
음, 어떻게든 보게 하려고.
원, 원래는 정지시.
음.
원래는 정지시.
어
생각이 존나 없던 거지.
개념이 없었지. 서열은 기훈 문찬 성민 아니 기훈 성민 문찬 순이었는데 둘째가 원래 약한
이유는
근데 그것도 서열 우리가 정한 게 아니고 원래 가보자 하면서 깡패 한번 해보자 해서 이마 등문신 있으니까 그냥 뒤에 세하고 등문신만 반갑다 하면서.
묶일 것 같아서.
근데 그거 하면서 신야가 존나 는 거야.
음.
음.
갑자기 몇천 명 보는, 보는 거야.
그때 문신하고 그러면 어.
음.
문찬이 그때 뭐 때문에 쉬었거든요. 뭐 때문인지 기억 안 나는데. 그래서 문찬이가 왔는데 우리 원래 세 명이니까 이마를 뭘 할 게 없으니까 이마
아.
막내다.
막내다.
그렇지.
어 씨발 다음 날부터 기대이 존나 많았다.
음.
<laughs> 시청자 존나 많대 갑자기. 물김치.
동시 오랜만에 주는 거야.
음.
동치미 기훈이 엄마가 해준 거를 배고프니까 그 동치미 물만 채워 먹었어.
깨비망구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홍채 카톡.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거기에 참치캔 한 개 있더라고. 집에 반찬이라고 씨발 거. 그거를 넣어가지고 밥만 이빠해갖고 비벼 처먹더라니까.
우리 아침에 라면 끓여 먹고 국물 남기고 밤에 비벼 먹고.
근데 진짜 그렇게 먹었다니까 애들이. 그래갖고 아 이거 보고 아 이거 어떻게 살아가나.
근데 개그맨들 이런 사람들에 비해서 무명시를 개, 개 짧다 맞지?
야
그렇지.
시골에 막 별, 별도 많고 막 이러니까 좋더라.
이 새끼가 주소를 알려줬는데 자꾸 숲속으로 가게 되더라고. 아 씨발 여기 맞나 싶어갖고.
진짜 개깡 시골.
아니 소가 존나 울어. 음 하면서.
씨발 고라니 개띠댕이고. 아.
아 고라니도 봤어요.
그 월세 얼마 있는데?
이십.
백에 이십.
백에 이십.
진짜 싸다.
맨날 저 밥 얻어먹으려고 어 집들이 온다.
아, 맞다.
어 집들이 온다 맨날 전화를 했어 내가. 하루에 한 서른 통씩.
아.
친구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밥 얻어먹고 와 했지.
어.
성미한테 타투 이제 그만 배우고 마지막으로 너희들을 보러 갔을 때 이제 내 이 생각했거든 속으로. 아유 씨발 백날 해봐라. 니들 그거 성공하라. 아유 씨발.
근데 다 그렇게 생각했다 하더라.
와.
다 그렇게 생각했다 하더라.
다 그렇게.
아 근데 왜냐면 아 이거는 좀 웃기려고 한 말인데 근데 그때 상황이 진짜 여러분들이 안 봐서 그러는데
어.
많이 열악했지.
진짜 열악했어요 애들 진짜.
내가 그것 때문에 많이 싸웠다.
아 진짜로?
두고 봐라 하면서.
저는 그래서 한 명 딱 손절했어요.
음.
한 명이 들어와서
음.
어.
야 씨발 너것만 안 부끄럽나 이지랄하대.
음.
아, 아 진짜로?
결국 욕치고 그 뒤부터 그냥 손절. 아직 아직까지 안 봐요.
아 그건 좀, 야 그.
접고 싶었던 적은 없었나?
그때는 많이 재밌었지.
재밌었지.
뜨겁게 살았구만.
진짜로. 힘들었고 재밌었고.
근데 멋있다.
힘들었 힘들었는데 사실 재미가 더 커가지고 맞지?
웃겼다. 돈이 없어도 그 시절은 존나 재밌었다.
아.
맞지?
음.
그때가 진짜 재밌으려고 웃길 그냥 웃고 싶어서 즐겁게 살라고 방송을 했던 시절이고.
즐겁게 살다 보니까 근데 잘 됐다 우리는.
이야. 이야. 이야.
정, 정직한 자세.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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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하시고.
어 연습 없어.
연습 없으십니다.
어, 준비 안 했는데. 아 근데 오히려 자연스러워.
이제 표정도 하고 있는 거. 응. 어, 그거 좋다.
아니 이빨 누른 거 혹시 미백?
아, 좋다.
아,
하는 거야.
미백 다, 미백 다 돼.
아 미백 됩니까?
아 미백돼요?
예.
사장님 안 먹으러 가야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와 뭔데?
안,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아 이거는 막 존나 비싼 거 아니잖아.
따따따따.
이십오만 오천 원 이렇게 나오네.
이십이만 오천 원.
이십오만 오천 원.
이십오만 오천 원.
예, 이거 무슨?
뭔데?
그럼 이십삼 되나요?
남일 같죠?
아, 잠깐, 오케이, 좋아.
어 이십삼만 원.
어 야 귀여우니까 또.
이십삼 성민 니가
사장님도 좀 예의도.
어, 다, 다 보내.
여기서 애들한테 혹시 한 명 뽀빠이 쳐줄 사람 있나 물어봐봐.
혹시 있나? 사장님 냉수 있습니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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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상의 무게 좆되긴 한다 표정. 봐봐 와.
야 여성분들 많이 빨아먹었다 지금.
야 여성분들 두, 두배 있거든. 없어 헌팅 들어오겠다 야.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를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아! 아! 오늘 과장한테 개 털리고 저 카페 가지고 라이브 카페에서 혼자 노래 부르는 대리 느낌. <laughs>
어,
어, 가장의 이게 좆된다.
네.
어둠을 제압하는 불타는 눈빛, 폭풍을 전개하는 단단한 미소, 세상 모든 만물들이 고개를 숙이며 하늘을 떠 걷는 듯한 것은 대지를 불사르는 뜨거운 정열, 그게 바로 나야. 거침없는 카리스마.
그대 떠난 뒤 난 많이 변해버렸죠. 이별보다 아픈 건 눈물로 하루를 죽여가는 건지 몰라요. 어느 언제나 난 숨을 쉬는 언제나
야, 노래 디테일이다, 디테일은. 그 시절
그래도
함께여서 좋았어.
아직 안 때려 아직 안 때려쳤다고요?
시간이 흐르고 모든 게 변해도 그대로 있어준 친구여.
어떤 거요? 아직 안 때려쳤다고요? 아직 아, 중간중간.
세상에 걷길 때면 술 한잔 기울이며 이제 곧 우리의 날들이 온다고. 늘 푸른 나무처럼 항상 변하지 않을 너로는 이 세상 그걸로 충분해.
와!
내 삶이 하나든 친구도 하나야. 그래! 아, 이 친구들은 또 오늘도 내 인생이란 책장에 어이? 추억이라는 한 페이지를 남긴다. 이.